영선씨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왜 그래?
아, 폭설 오는 날에 운전하다가 미끄러져서 차에 기스 났어요.
아이고, 거래처에 맡겨요. 저도 이번 폭설 때 퇴근길이 차로 10분인데 2시간 만에 도착했어요.
고생하셨네요. 준용이 형, 그런데 트럭이 눈 쌓여있는 경사를 못 올라가던데 그건 왜 그런 거예요?
후륜이니까 그렇지. 원래 눈길이나 빙판길에선 후륜은 쥐약이야. 구동계에 대해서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초보 운전자분들은 잘 모르니 이번 영상 이걸로 날먹해볼게요.
역시 유튜브계의 초록.
가시죠. 검교정 완료된 전문 장비부터 시운전은 기본, 센터 점검 후 소모품 케어까지 최대 1년 2만 킬로 보증업체 고준용 중고차와 함께하세요. 첫 번째로 전륜구동, 엔진 에너지를 앞바퀴로 보내는 차량입니다. 다른 구동계통 차량보다 설계가 간단하죠. 국산차에서 많이 채택하고 있는데요. 고급 세단이나 트럭, RV 차량을 제외하고 대부분 전륜이라 보셔도 됩니다. 의외로 수입차도 전륜이 많습니다. 전륜의 제일 큰 장점은 중요 부품들이 앞쪽에 몰려있어 실내 공간을 넓게 쓸 수 있죠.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선 가장 운전하기 좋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 뒷자리에 사람 태울 때마다 한 소리 들을 수 있죠. 전륜 특성상 뒤쪽이 불안전해 승차감이 후륜보다 떨어집니다. 설계가 잘못된 경우엔 아반떼 MD처럼 fishtail 현상이 있을 수 있고요.
아니 형, 전륜 선호하면서 왜 저한테는 K9 팔았어요?
영선 씨한테 눈탱이 쳐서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려고. 농담이고 후륜도 장점 많아요. 끝까지 들어봐. 두 번째, 후륜구동, 엔진 에너지를 뒷바퀴로 보내는 차량입니다. 후륜의 최대 장점은 무게 배분이 좋아서 고출력 차량과도 궁합이 잘 맞고 주행 안정성이 높아 승차감은 전륜하고 비교도 안 되죠. 고급 승용차에 해당됩니다. 국산차는 제네시스 계열, K9 등으로 RV나 트럭, 일부 SUV에도 포함됩니다. 수입차는 뭐 너무 많습니다. BMW, 벤츠, 포르쉐 등등. 영선씨, 그래도 가족들이 좋아하지 않아?
확실히 좋아하긴 해요.
맞아, 주행성은 좋은데 후륜도 단점이 있지. 엔진에서 구동력을 뒷바퀴로 보내는 샤프트와 디퍼런셜이 추가되는데 중고차로 살 때는 꼭 리프트를 띄어서 부품이 문제 있진 않은지, 누유는 괜찮은지 잘 보고 구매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륜은 눈이 많이 쌓여있는 경우 차로 스키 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환불하고 4륜도 설명 좀 해주세요.
사륜구동도 장단점 확실하게 있지. 사륜은 상시, 항시 뭐 많지만 그런 건 나중에 다뤄보고, 엔진의 힘을 네 바퀴가 동시에 받아 움직인다 생각하면 돼요. 과거에는 SUV의 전유물이었지만 요즘은 아까 말한 이륜차들도 선택 옵션으로 4륜 추가가 가능합니다. 보통 국산차에서는 AWD라고 해서 추가 가능하고요. 수입차들에선 콰트로, 4MATIC, xDrive 등으로 불립니다. 여담인데 10년도 더 전에 강남에 계시는 분들이 갑자기 수입차들을 엄청 사셨거든요. 근데 눈이 엄청 온 날에 강남 길바닥이 그냥 주차장으로 변했어요. 언덕길을 못 올라가니까 그 이후로 제조사에서 사륜들을 적극적으로 들여온 거지. 우리나라 제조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뉴스에서 본 것 같아요.
뭐 여튼 그만큼 사륜구동이 좋긴 한데 단점도 있습니다. 네 바퀴를 동시에 움직이다 보니 수리비와 연비가 문제입니다. 사륜구동을 운영하기 위한 부품 무게만 50에서 100kg니 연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고, 또 그 부품 또한 가격이 만만치 않은 게 크죠.
중고차로 4륜 살 때 주의할 점도 알려주세요.
후륜과 마찬가지로 리프트를 띄어서 꼼꼼히 체크해야 되고, 추가로 사륜 사용 시 네 바퀴가 다 움직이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리프트를 이용해서 네 바퀴 굴림이 되는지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거 고장난 거 샀다가 몇백 순식간입니다.
준용이 형, 그래도 단점이 있긴 한데 4륜 구동이면 눈길에서 전혀 문제 없겠네요.
눈길 언덕에서 유리한 거지 미끄럼이 덜한 건 아닙니다. 타이어 접지력 잃으면 구동이고 뭐고 다 미끄러집니다. 오히려 스노우 타이어나 체인을 장착하는 게 좋죠. 눈길에서 크게 사고 나는 차들 보면 사륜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주행이 자유로운 것 같으니 막 운행하는 거죠. 눈 오는 날은 감속 운행이 정답입니다. 올해 눈이 많이 내릴 것 같다고 하는데 다들 안전 운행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